열 시 돼서 찜질방 들어가 가지고 아, 온천, 온천역하고 어, 열두 시쯤 나와서 지금 새벽 한 시 넘었습니다. 바닷가 쪽에서 지금 네 시는 일어나, 한 세 시간 자고 일어나야 되겠네요. 이렇게 지났습니다. 이제 오늘 귀국합니다. 신랑을 안 가져와도 되게 뻔했다 했는데 밤에는 배터리 때문에 되게 욕먹었습니다. 예, 여기서 잤습니다. 아, 어, 이백구십육. 간도페리, 간도페리. 私は韓国人です。 아, 아, わかりま。 아, 간도페리 自転車。 벳푸からここまで。自転車料がです。 이 철도가 은하철도 구구구에 나오는 그 모델이 맞는지 한번. 마츠모토 레이지. 아, 나인. 아. <laughs> 우와, 바퀴가 이렇구나. 침실도 있는 거 보니까 이 기차는 니찌린, 니찌린입니다. 아인슈타인 Memorial Room. 어, 집게 또 여기에 아인슈타인이 왔다 갔다고? 아인슈타인 손편지. 아유, 아인슈타인 Memorial Room 잘 봤습니다. 어, 맞는 것 같습니다. 맞다 맞다 개보린. 이 맞다 이게. すいません. 이 레트로 감성의 거리라 했는데. 아, 오, 아, 이게 또 무엇이? 어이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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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또 골목골목. 어허. 어예. 자, 다 돌아봤습니다. 여기가 모지코 레트로. 오. 아, 이 다리가 어, 영도다리처럼 다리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 개도교입니다. 개도교. 다리가 몇 시에 올라가는지 모르겠네. 와, 바다 색깔 너무 이쁘다. 어, 이마, 이마, 이마. 오, 오, 지금 올라간답니다. 이런 또 횡재가 있나? 이걸 또 보고, 보게 되다니, 이런 횡재가.
吊桥张开到闭合的二十分钟里暂停使用。
원래는 그건데 잘 안 지나다녀가지고 그냥 시간 되면 한 번씩 보고.
어.
예, 그냥, 예, 지금 녹화 중입니다.
녹화가 된 거예요?
어. <laughs>
사진으로 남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캡처 때문에요.
아, 그래요? 아, 기술이 좋으시네.
어, 부산에서 시모노세키, 시모노세키에서 모지코, 벳푸까지 갔다 왔어요.
대단하, 대단해요.
어! <laughs>
대단해요, 대단해.
어우, 어우, 모지코. 여기 일본 마을을 보면은 마을 안이라도 길에서 노상주차 하는 데가 없습니다. 자기 집에 주차를 할 수 있는 사람만 어, 차를 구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적으로 제재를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차를 살려면은 주차 면적이 있다고 증명을 해야지 차를 어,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에 보면은 주차할 데가 없어서 뭐 골목 중간이 되고 뭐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첫날 간몬교 건너서 여길 지나갔지요. 그때 지나갈 때 느낌하고 또 다릅니다. 같은 장소라도 내 마음에 따라 보는 게 다 달라지죠. 지금 보니까 다리가 더 크게 보이네. 이 다리를 건너므로 해서 이제는 규슈를 벗어나는 겁니다. 어, 저 배 지나가는데 그림 좋은데 한번 찍어 봅시다. 어, 간몬 터널 가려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해저 터널이기 때문에. 야, 이 첫날 이 길을 어, 첫날 이 길을 가면서 아, 이번 여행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다 마치고 돌아가는 시점 너무 뿌듯하고 성취감 있고 좋습니다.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 간몬대교 보행 지하 터널이 지하 십 층이네요. 아, 아, 이십 원, 이십 엔 내야 됩니다. 어, 또요. 어우, 무슨 무시라. 어우, 대포가, 대포가 막 장난 아니네. 이야, 이, 이 진짜 쏘았다 하면 장난 아니네, 이거. こんにちは. かわいい. 와, 어, 아티스트. 사진사를 만났습니다. 컨셉을 저래놓고 사진을 찍는다. 어이구. <laughs> 참 취미도 다양합니다. 제일 먼저 도착하자마자 본 곳이 여기였습니다. 조선통신사 상륙기념비. 여기 조선통신사 사절단이 여기 도착하면은 요 바로 위에 아카미 신궁에서 여독을 풀었다고 그럽니다. 비석밖에 없습니다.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전통의상 렌탈샵이네요. 아, 이 바지가 뭐 이런 게 있노? 바지가 치마가. 와, 내 살라고 했는데 줄 선 게 이렇네 뒤에. 어이구, 어, 줄 선 게 이러네. 줄, 줄 선 게. 와. 아, <laughs> 젠부, 젠부, 젠, 샤쿠.
ひゃくえん引き、よんひゃくえん。
아, 아, 사몬, 사몬.
サーモンがにひゃくえん。
아, 저 사몬 두 개, 두 개. 저기 우나, 우나, 아, 저기 이 뭐? 이거 한 개. 한 개. 아, いくらですか? 아, 私は韓国人です。自転車旅行です。自転車。 아, 어, 이게 천오백 엔입니다. 천오백 엔. 아, 고맙습니다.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くらですか? 아, お茶。すみません。 젓가락 수저. 아, 아, これ、これは何ですか？何ですか？ 아, 箸、箸、 아, 箸. <laughs> 아, 아, 화이팅! <laughs> 자, 여기서 사서 해변에서 먹는다고 합니다. 예, 이 사람들 전부 다 여기서 다 사가지고 먹고 있죠. 아, 한국에서 먹는 스시 맛하고 가라토 시장에서 먹는 스시 맛하고 뭐가 다른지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먹어볼까요?
연어를, 원래는 연어 맛을 보기 위해서 왔거든요. 연어를 먹어보겠습니다. 뷔페집에서 먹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죠. 음, 이거는 뭐, 이거는 뭐고? 장어 맞겠죠? 음. すみません。え、キャベジンがどこにありますか？キャベジン、キャベジン。あ
ですね。下です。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プレゼント、プレゼント。
お土産。ああ、オッケー。
あ、オッケー。
はい。どうぞ。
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네. 구백 원짜리 라멘. 오. 오. 음. 음. 벳푸에 갔다 온 해탈이. 네. <laughs> 벳푸 갔다 왔어요. 저분 신혼여행 중입니다. 일본에서 두 달 있다가 또 한국 가서 또 한 달 있답니다. 어, 신혼여행을 몇 달 정도 하네요. 북, 북마크, 마지막 북마크 책갈피 저분들한테 줬습니다. Uh, I try search address on Kakao Map. Uh, I will show you. 음, 에어비앤비 경기도 구리시 이렇게 구리 운하 포스트.
I write very ugly. Uh, this this is this is probably easier to understand.
오케이, 저, 저 구리 구리 운하 Just moment.
<laughs> Yes.
안골로, 안골로. 아, 안골로 맞네. 안골로. 오케이. 구리 subway station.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어, <laughs> two, two months for two months in Seoul.
<laughs> Thank you for helping us. No, no, uh, two weeks.
Uh, two weeks.
Two weeks.
Oh, two weeks. Oh, where are you going gonna go in Seoul?
Oh, Uh, we're going to watch uh, baseball.
Baseball? Uh, do you, do you like it baseball?
Baseball on. Uh, uh, mm, yeah, kinda. We don't have it in Norway.
Uh, two weeks for for two weeks. Uh, uh, any any don't go uh, another city.
So stay, uh, or we're we're mostly staying in Seoul.
Two weeks. Uh, two weeks. Two weeks면은 충분히 걸리네. Are you gonna to 경복궁, 경복궁, 창덕궁, 창덕궁, 경복궁, 신사동. Do you have any plan to uh, travel Seoul?
Not, not uh, uh, oh, we haven't made so many plans yet. Uh, we've only made one plan, and that is the baseball game.
Baseball. Uh, uh, you you boss uh, you boss uh, like it like uh, baseball?
Uh, she, she's never watched. She's never watched.
Uh,
She has never watched baseball. So uh, fir- first baseball.
First.
Mm. <laughs> First time. Thank you so much.
uh, no problem.
And um, uh, with this, uh, uh, drink it.
Mm, oh, okay. forty, forty percent alcohol.
forty percent. Mm.
Oh, high.
Drink it uh, slow and with uh,
Ah, just a little. Uh, with the ice, with ice ball.
no, no, uh, straight.
Ah, straight. Soju.
So
Soju. <laughs> Have you drunk?
no, uh, so, sorry, sake, sake.
Have you drunk?
No, sake, not like uh, soju.
Ah, sake. Sake. Oh, yeah.
Uh, yeah, you're Korean, soju.
<laughs> I'm a Korean. Soju, soju.
<laughs>
<laughs> I recommend uh, uh, you drink uh, soju.
Mm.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어우, 사십 도짜리. 제가 책갈피를 줬거든요. 허니문이라길래 어우, 자기도 고맙다면서 이걸 주네요. <laughs> 어우. 조식 일식 구백 엔에 먹었습니다. 이번 벳푸 여행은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추억을 남겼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함께 공감해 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함께 해 주셨기에 제 여행은 더 빛날 수 있었습니다. 아, 벳푸 자전거 여행 잘 마치봅니다. 벳푸로 가자! 벳푸마대.
어.
<laughs> 여기는 들어갔다 하면은 진짜 끝납니다. 다른 사람 찍어놓은 영상 보는 거하고 내가 와서 보는 거하고는 진짜 천지 차이. Where are you from? China. 아.
It's okay.
<laughs> 자두에요. 素晴らしい? <laughs> 아, 백방학관에 온 거 아닙니다. 진짜 펄펄 끓네.